그다음 <laughs> 네.
얘는 왜 자꾸 그냥
없어요.
다 드셨습니까? 안녕하세요. 부대표 한솔
종대.
종민입니다.
선거제도 개혁 촉구 국회 농성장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농성 며칠 차죠?
네. 오늘 4일차입니다.
많이 응원으로 오셨어요. 경기도 청년당원들, 빵도 사오시, 장애인, 성소수자.
호빵이요.
예.
호빵이 남은 게 있나요?
없어요.
다 드셨습니까? <laughs> 지금 자유한국당이 민식이법을 볼모로 필리버스터를 몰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종대 한 말씀 해주시죠.
자유한국당 도저히 쟤들하고는 안 된다. 여야 당들이 4+1로 모여가지고 자유한국당 빼고 논의해야겠다.
올해 상반기에 국회에서 통과됐었던 패스트트랙이 다시 한번 재현되는 모양새인데 실현 가능성에 대해서는 종민 어떻게 보시죠?
필리버스터를 자유한국당이 갑자기 100몇 개 법안 뭐 이렇게 하는 모양새는 시민들의 여론이 완전히 그냥 자유한국당을 그냥 역풍 완전히 똘똘 뭉치게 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고 물꼬는 좀 잡혔다 보여져요.
역풍. 그렇죠.
예.
그렇군요.
원래 4+1은 정의당의 주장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전략.
예.
예, 예.
예, 저기 1당과 2당이 만나가지고 뭔가 절충을 볼 것처럼 이야기를 해왔어요.
그렇죠.
근데 해보니 안 되거든.
네.
안 되거든.
필리버스터로 막아버린 사태가 오면은 표결 처리 가능성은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이인영 원내대표를 비롯해서 민주당 주요 인사들을 만났습니다.
예.
앞으로 2, 3일 내에 4+1 체제가 될 것이다.
2, 3일 내에.
이렇게 협의를 해서 자유한국당이 없이 늦어도 이번 주에 한 수요일 이전에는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네. 자유한국당 패싱 사태가 다시 한번 벌어질지 많이 주목이 됐는데 걱정도 많이 하시고.
뒤집어지는 거 아니야에 대한 걱정거리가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그렇죠. 예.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좋은 결과 또 과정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결국은 마지막 깔딱고개 하나 남은 겁니다.
그렇죠. 네. 자유한국당과 나경원 원내대표가 아무리 막아서도 거슬 수 없는 흐름이다. 잠시 지루함을 덜어가는 손병호 게임. 자, 김씨 접어.
예,
예.
예, 부대표 접어.
그렇죠.
예.
네네네.
이름에 종자 안 들어간 사람 저 한 명이군요.
이름에 종자 들어가는 사람 접어.
와.
<laughs>
참 난감하네.
자유한국당이 막판까지 가면 의원 총세트를 할 것이다라고 생각한다면 접어. 안 접어요?
했으면 좋겠는데, 했으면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근데 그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아, 네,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공격 실패는 접습니까?
<laughs> 네네네. 청주 출신 접어. 청주 출신 접어.
전두환을 골프장으로 따라간 사람 접어.
<laughs> 접어.
아, 4, 3.
정의당이 이 선거제도 개혁을 완수할 것이라고 확신하는 사람 접어. 네. 아름다운 마무리, 아름다운 밤이에요.
아, 그렇군요. 자, 네, 종대. 정치를 하면서 거짓됨이 있어서 되겠습니까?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예, 당위적으로는 안 되죠. 예.
그렇죠.
당위적으로는.
예.
<laughs> 예, 종민, 오직 진실만을 얘기할 것을 엄숙하게 선언합니까?
<laughs> 네. 엄숙히 선언합니다.
알겠습니다. 거짓말 탐지기. 아, 여러분, 최첨단 테크놀로지의 결정체.
아, 나 이거.
자, 올려주시고요.
네.
나는 국회 앞 철야 농성을 하자고 제안한 심상정 대표님이 솔직히 원망스럽다.
그런데
그렇다! 그렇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대표님.
보시고요. 네.
오!
거짓.
거짓으로 밝혀졌습니다.
아, 그거는 뭐냐 하면은, 당원들이 고생을 하니까 내 마음이 아니었어요.
네네. <laughs> 지금 갑자기. 아, 예, 예.
이 정도 해야 여기서,
국방 전문가의 클래스를
야.
네.
보여주셨습니다. 선거제도 개혁이고 뭐고 나는 지금 집에 당장 가고 싶다.
아니요.
<laughs> 아니요.
내일 아침 상무입니다.
기왕 나온 거 자고 가겠다.
네.
네, 나는 선거제도 개혁을 위해서라면 이 한 몸 바칠 수 있다. 나는 단식도 할 수 있다.
당장 내일 단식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마음에 없는 소리를 하고 그래요?
<laughs> 선거제도 개혁 촉구 농성장 라이브를
본인은요? 본인 하셔야죠. 빨리. 자, 올리시고요.
<laughs>
네.
전두환 그 골프장 따라가가지고 동영상 찍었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이걸 한 언론에 찔러서 기사를 크게 만든 건 잘한 일이다.
네. <laughs>
<laughs> 야, 아, 좋아요.
그렇죠. 손석희 JTBC 뉴스룸에 출연해서 인터뷰를 했는데 당 지지율이 많이 올랐습니다.
네, 아니요로 대답하세요.
그렇다.
네, 아니요.
네, 잘한 일이다. 예.
네, 잘한 일.
<laughs>
다른 언론.
상가가
아니 그런데 이상 예.
네, 그렇죠. 네.
우리 김종대 수석 대변인이 굉장히 어려움에 처하신 거에 대해서 마음속 깊이 반성하고
사과하세요.
<laughs> 잠깐만.
제가 정중히 사과드립니다.
네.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런데 고생은 했지만은 1년에 그런 사건 한 10개만 터뜨리세요. 뒤에서 내가 다 꾸준히 할 테니까 10개만 합시다.
네네.
네.
아, 이 통 큰 정치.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시간 별로 없습니다. 저 마지막 남은 깔딱고개 하나만 넘고 새로운 정치개혁의 장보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
아주 좋아요.
얘는 왜 자꾸
그 다음. <laughs> 네, 네네.
저는 이번 이 패스트트랙 국면 계기가 대한민국을 개혁된 사회로 나가는데 디딤돌이 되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네.
20대 국회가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한 거 말고 게 뭐가 있냐라고 많은 분들이 질타를 하고 계신데, 이 선거제도 개혁을 통해서 깔지 않고 민주당이 <laughs> 갑자기 지금까지 정의당 부대표 한솔
종대.
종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